안녕하세요. 안녕하세 в 더빙 스쿨의 준쌤이에요 싸미 우치칠 준. 지난 시간에는 열개씩 묶어 세어 보았어요. п о п р о ш е н н о 리 <목소리> у к 름 선생님이 보여주는 숫자를 두 가지 방법으로 읽어 보세요. <목소리> 삼십, 서른, 사십, 마흔. 잘했어요. 잘았지 오늘은 오십 가지의 수을 세어 볼 거예요. 시시 수학책 122쪽을 펴 보세요. 친구들이 오이를 땄네요. 선생님과 오이의 수만큼 동그라미를 그려볼까요? Давайте нарисуем столько к р у к о в сколько у р о в 다 했나요? в с сделали. 열 개씩 묶음이 몇 개인가요? Сколько тут пар? 낱게개는몇 개인가요? 이파토나 10개씩 묶음 2개. д 개 4개가 네 있어요. 숫자로 어떻게 나타낼까요? 10개씩 묶음 두개와낱게네개를 이십사 라고 합니다. 24, 24, 24, 24, 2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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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입니다. Это то же самое, если мы в о з 이번엔 교과서 123쪽을 볼까요? 36이라는 수는 10개씩 묶음과 낱개가 몇 개일까요? Если цифру 36 разбить по парам, сколько пар выйдет? 생각해보고 빈 칸에 알맞은 수를 써보세요. Подумайте, напишите ответ. 시작! на Все сделали? 36은 10개씩 묶음이 3개. 36개가 6개 있습니다. 아래 그림을 10개씩 묶어서 세어 보세요. 그리고 빈칸에 수를 써 보세요. 이름에 пишете т 시작다 썼나요? все н а п и с а 같이 확인해 봅시다. Давайте вместе проверим. 계란은 10개씩 묶음이 두개 2 개의 파리가 1개가 일곱 개입니다. 이 숫자로 이십칠입니다. 27. 27. 27. 27. 이십칠, 스물 일곱. 이십칠을 이리 숨을 잃고. 토 o m 열 개씩 묶음이세 개. 3파리 <목소리> 파지개가 2개입니다. <두> 이개입니다 <목소리> <숫자로> <목소리> 3개입니다. 개입니다이입니다개입니개이입니다이3 2입니이 서른 둘, 서른 둘, 삼십이, 서른 둘. 딸기는 열 개씩 묶음이 네 개. ч е 바개가 아홉 개입니다. 이 <목소리> 숫자로 사십구입니다. б у 서 е 사십구, 사십구, 마흔아홉, 마흔아홉, 사십구 마흔아홉. 이번엔 교과서 1 2 4 쪽을 볼까요? At k r o c h a t a s r 여러분이 수를 세어서 빈칸을 채워 보세요. 네, пишите правильный ответ. 작다 했으면 함께 확인해 봅시다. 연필은 10개씩 묶음 두 개, 낮게 낱개 다섯 개입니다. 이십오지 스물 다섯. 지우개는 열 개씩. 묶음 3 개. t 게4 e e p a i s e l 낱개 개입니다. И по штучно ластика. 이 구슬이 0 개씩 묶음 4 개. 4드를1 0 빠지시는 보시 낮게 7개입니다. 47, 47, 48, 47, 48, 47, 4 7 48, 48, 48, 48, 48, 48, 48, 48, 48, 교과서 125쪽을 펴봅시다. 다음은 재미있는 수놀이를 함께 해봅시다. 함께 봅시다 다음은 재미있는 수놀이를 함께 해봅시다. 바둑돌의 수를 세어 볼 거예요. 먼저 선생님이 바둑돌을 손에 담아 볼게요. 몇 개일까요? Думаете, 여러분이 생각한 숫자를 교과서 125쪽 표에 적어 볼까요? 맞는지 확인해 봅시다. <목소리> <목소리> 바둑돌의 수를 함께 세어 봅시다. 시다 <목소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열개씩 묶음 두 개와 네게개 다섯 개입니다. И п я т ь шашек. 오, 스물 다섯, 스물 다섯. 일, 스물 다섯. 여러분도 바둑돌이 있나요? Ребята, у вас есть 바둑돌이 있는 친구는 바둑돌을 손에 담아 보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몇 개인지 세어 봅시다. 이 바텀 가기 아퍼시다 치카리 취소 샤시크. 이번에는 10개씩 묶음 10개씩 묶음 한 개. 우 меня п о л у ч и л с ь одна пара по шашек. 개 8개. И по штучно в о с е м 1 10 8. 1 8. 열 여덟 열 여덟 or 열 여덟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п о п р о б 이, Вы. 이번에는 선생님이 말한 수만큼 바둑돌을 놓아보세요. теперь, я буду говорить ч и с л о Вы п о л о ж и т ь шашками. 준비됐나요? We <놀람> готовы? 선생님이 숫자를 말하면 영상을 멈추고 바둑돌을 놓아보세요. Я б у д в и в и и видео и положите шашки. 다놓았나요 всё, сделали? 10개씩 묶음과낱개가 몇 개인가요? Сколько получилось пар? 선생님과 함께 해 봅시다. Давайте вместе проверим. 2이3삼1 1 0 개씩 묶음 세 개. 3 h 를 e 으 p a i 나개한 개. 이 o 잘했어요. 다음은 28다 28. 28. 놓았나요? <목소리도> <다> 놓았나요? <목소리도> 10개씩 묶음과. 낱개는몇 개인가요? Сколько вас в ы ш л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봅시다. Давайте проверим вместе со мной. 10, 20, 8, 20, 8, 10개씩 묶음, 2개 낮게, 8개입니다. 2개씩8 28, 개8 28, 28, 28, 이십, 팔, 스물, 여덟. 무지 이십팔 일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수 말하기 놀이를 한번 해볼까요? 나 말즈 파이그라 한 위구르 가발에 선생님이 말한 수를. 다른 방법으로 말해 보세요. a d o e s i s c s i o i o 십칠, 십칠, 십칠. 맞아요. 열일곱, 열일곱. 나 열일곱. 다음 스물 둘 스물 둘 스물 둘 맞아요 이십이 이십이 나 무지 이십이 음 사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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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마흔여섯. 마흔여섯. 나 무지 마흔여섯. 서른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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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삼십팔. 삼십팔. 나 무지 삼십팔. 잘했어요. 이 놀이는 친구들이나 가족들과도 재미있게 할수 있을 것 같아요. поиграть с друзьями или с р о д и т е л я м 친구들끼리 할 때는 더 빠르게 한번 해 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75쪽을 한번 해결해 보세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준 친구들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주문을 외워볼까요? 야. 난할수 있다. 야, всё, с м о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다시 뵙으러 오라.